수면의 질이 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약간 좀 푹 자는 게, 얕게 약간 선잠 자면은 자도 뭐 개운하지가 않고 머리 아프고 이러잖아요. 좀 몸에 힘을 빼야 돼요. 생각보다 몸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긴장을 빼고 몸이 침대에 흡수된다고 생각을 하고 힘을 빼보세요, 한번. 나는 침대다. <laughs> 침대에 흡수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돌침대면요? 꼭 돌침대. 내가 돌이더라 생각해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반말 연습해봐요. 반말 해줘요. 여러분, 반말 괜찮아요? 아, 친한 거를 반말로 이렇게 그거 하는구나. 반말하면 친근하잖아요. 일단 한번 해봐요. 알았어요. 제가 반말을 시작해볼게요. 오케이, 친구랑 통화하듯이. 그러면 저 요즘 말 쓸게요. 준비 시작. 응, 안녕. 응, 너 왜 안 자니? 이 시간까지. 응? 왜 안 자냐고. 안녕. 반가 반가 너무, 아, 반가 반가가 뭐야? 반가 반가. 반가 반가 나 초등학교 1학년 때 썼던 말인데. 그거. 하이롱, 하이로. 아, 하이로는 한 초등학교 한 3학년 정도? 안녕하삼. 싸이월드 아이디 없습니다. 알 보내줄게. 헉! 알 알아요? 저도 그래서 맨날 알, 헐. 문자 많이 보내면 알 없어서 문자 못 보내고 이랬었는데. 헐, 추억 돋는다. 다 나랑 동년배구나? 알지, 알지. 그치? 뭔지 알지. 사진 맨날 보내주고. 동물농장 했냐고? 했지, 당연히. 내가 제일 높은 거였어. 크라운 훈장 그거 나 엄청 많았어. 근데 그건 우리 언니가 좀 키웠고 나는 파니룸을 했어. 언니랑 나랑 같은 아이디로 열심히 키웠거든. 우크렐레 연습 많이 했냐, 이채령? 나 사실 우크렐레 그거 내 거 아니다. 그거 우리 엄마 거였다. 그냥 해봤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그만. 오키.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한다고 보내주셨는데 말이 너무 달콤하네. 저도요. 믿지 너무너무 좋아하고 고맙고 사랑해요.